자, 이 시간에도 지난 시간 impeachment 탄핵에 의해서 계속 강의하겠습니다. 자, 탄핵 네 번째네요. 자, 문장부터 보시죠. 그 어떠한 페널티라도 any 긍정문의 any는 지난 시간에 설명했죠. or하고 양보의 의미다. 모든인데 양보라는 의미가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모든이 아니고 누구 뭐뭐라도, 그 어떠한 처벌이라도 무엇을 포함해서 죽음을 사형을 포함한 그 어떠한 처벌이라도 가해질 수가 있다. 자, inflict라는 단어 좀 이따 공부합니다. 자, the impeachment and trial, 탄핵 그리고 재판이죠. 탄핵 재판. 탄핵은 1787년에 이루어졌고 재판은 무려 7년간에 걸쳐서 재판이 이루어졌는데 그래서 88년에 재판이 확정되었고 아마 79년에 사면이 된 모양이에요. 뒤에 저기 내용을 읽어보면 탄핵 재판 누구? 워런 헤스팅스. 자, 워런 헤스팅스라는 사람은 영국 사람인데 인도 1950년대, 60년대 인도의 총독 행정 그 총독으로 그 인도에 가갖고 영국 식민지 행정관으로 인도로 가서 거기서 부패하고 또 혹정했다. 그래서 부패하고 혹정에 대해서 탄핵을 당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워런 헤스팅스의 탄핵과 재판은 among은요, 뭐뭐 중에 하나다라고 해석하세요. Among은 뭐뭐 중 하나, 뭐뭐 사이에 뭐뭐 가운데 있다라고 해석이 되지만 뭐뭐 중 하나. 영국의 탄핵의 영국의 마지막 탄핵들 중 하나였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영국에서 탄핵이 이루어진 예를 하나 여기서 드러났고, 이것도 문장은 간단하죠. 그래서 여기서 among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뭐뭐 중 하나. 영국에서 있었던 마지막 탄핵, 이걸 탄핵이라고 해석하세요. 경우나 사건인데 탄핵들 중 하나였다. 그 다음 이제 미국의 경우에는 공무원에 대한 정부 관리에 대한 미국의 탄핵은 provided for, 여기서 조심할 거 provide for 마련하다라는 얘기입니다. Provide for 마련하다. 그래서 마련된다. 그래서 여기서 조항이란 말을 집어넣습니다. 이제 그래야 말이 됩니다. 자, 공무원에 대한 미국 탄핵 조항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연방정부와 대부분의 주들에서. 연방정부와 대부분의 주들에서 공무원에 대한 미국의 탄핵은 탄핵 조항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해도 되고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것은 좀 이따 공부할 겁니다. 잠깐 예문 하나 들어드릴게요. 그 다음에 연방 정부의 문제들에 있어서는 미국의 헌법이 The House of Representatives는 하원이죠. 자, 영국의 하원은 지난 시간에 The House of Commons였죠. Commons는 평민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상원은 The House of Lords. 이거는 경이란 얘기인데, 그래서 귀족 계급하고 평민 계급, 그래서 하원 상원이고, 미국의 상원은 The Senate입니다. The Senate. 이게 상원이고, The House of Representatives가 하원. 그래서 미국의 헌법에서는 하원에게 줍니다. 무엇을? 권력을, 권리를 뭐 할 수 있는? 미국의 공무원들을 탄핵할 수 있는 권리를, 이때 파워를 권리라고 합시다. 권리를 하원에게 줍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including이 나오죠. 뭘 포함해서? 요거 이제 요걸 받는 건데, 대통령과 부대통령은 포함이 되지만 의회 의원들, 국회의원들을 포함하지 않고 국회의원들은 제외하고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네요. 국회의원들은 제외하고 대통령과 부통령을 포함한 미국 공무원들에게 공무원들을 탄핵할 수 있는 권리가 미국 헌법에 보장되어 있습니다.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석 다시 합니다. 미국에서는 헌법에서 이것을 주어를 이렇게 부사처럼 해석하세요. 헌법에서, 미국 헌법에서는 하원이 국회의원을 제외한 대통령, 국회의원을 제외하고 대통령, 부대통령을 포함한 미국 공무원들을 탄핵할 수 있는 권리가 명시되어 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요것 이번에 나온 문장들은 별로 복잡하지가 않는데 지금 요것인 누구누구에게 무엇무엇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죠. 하원에게 권리를 부여한다. 헌법에서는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거는 권리, the power를 꾸며주는 형용사적 용법 to부정사에 미국의 공무원들을 탄핵할 권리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꾸며주는 걸 수식하는 경우가 되고, 자, 그래서 이제 문장은 대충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 provide for라는 걸 잠깐 공부하겠습니다. 자, the Legislation, 법령에서는, 법령 또는 법률이죠. Provides for, 마련한다. The right, 권리를 뭐 할 수 있는, to appeal, 상고하다죠. 상고하다, 항소하다. To a higher court, 상급법원, 상급법원에 항소할 권리를 명시해 놓고 있다. 제정하고 있다. 이렇게 해서 되고. 그래서 provide for가 제정하다라는 뜻으로 여기서는 의역을 하면 되는데, 그래서 마련하다, 마련해 놓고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네요. 그래서 이것도 법률에는 이렇게 부사로 해석해요. 법률에는 상급법원에 항소할 수 있는 권리 조항이 마련되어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자연스러운 해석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저 위에 나오는 이제 inflict란 단어, inflict란 단어 공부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vice란 단어 잠깐만 살펴보겠습니다. 두 단어. 자, inflict는 이 flict가 이 라틴어에서 fligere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건 strike란 뜻입니다. 때리다, 치다. 그래서 이게 타동사가 돼서 1번 타격을 주다가 원뜻이에요. 타격을 주다, 입히다. 그래서 어원에서 이런 뜻이 나오는 건 쉽게 이제 <clears throat> 관련성이 있어 보이죠. 근데 profligate라는 단어가 있는데 profligate, 요거는 방탕한, 낭비가 심한, 방탕한, 뭐 부도덕한, 자, 이런 뜻인데 여기 나오는 fligate도 요게 어원입니다. 이게 어원인데 그래서 요것이 때리다 하고 pro는 앞으로 또는 down의 뜻인데 요거 pro가 좀 복잡해요. 이건 앞으로란 뜻도 있고 forward 또 down이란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으로 내리치다라고 해석이 되는데 글쎄 이거하고 낭비가 심하고 방탕하고 부도덕한 이 의미하고는 연관성이 별로 없어 보이죠. 어원하고는. 근데 이 단어도 가끔 수능에 지문에 나오니까 profligate도 그것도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물론 토익 텝스에서도 이거 잘 나와요. 수능보다는 토익 텝스에서 이게 더 잘 나온 것 같던데.
그래서 inflict가 타격을 주다, 입히다. 그래서 an acid rain, 산성비죠. 산성비가 inflicted great damage, 대단한 타격을 입혔다라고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조심할 게 on the forest입니다. 그 숲에. 여기 to 쓰시면 안 돼요. 요거 to 쓰면 절대 안 됩니다. on 쓰셔야 돼요. 그래서 inflict A on B입니다. inflict A on B. 그래서 on을 조심하세요. B에게 A를 입히다, 가하다 이런 뜻입니다. 또 예문 하나 더 들어보면 he inflicted a crushing blow, 찌그러뜨리는 타격이죠. 그러니까 일격입니다. 일격. 일격을 가했다. 누구에게? On his opponent. 그의 상대방에게. 자기 상대방에게 on 조심하시라 그랬죠. 일격을 가했다. 그래서 crushing blow는 일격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타격을 주다, 타격을 입히니까 부담이 되겠죠. 그래서 부담이나 일 따위를 주다, 가하다, 또 일 따위를 시키다, 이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they inflicted punishment. 요거는 벌을 주었다는 얘기가 되겠죠. Punishment on her. 그들은 그녀에게 벌을 주었다. 이렇게 되고, 자, 이런 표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Don't inflict your ideas on others. 타인들에게 너의 생각을 강요하지 마라. 자, 이때는 강요하다라고 해석을 합시다. 그래서 타인들에게 너의 생각을 강요하지 마라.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 표현도 좀 중요한데, they were inflicting themselves on us for several days.
그들이 여러 날 동안 우리에게 자기 자신들을 부담을 시켰습니다. 직역을 합니다. 그래서 inflict oneself 하면 폐를 끼치다라는 뜻이 돼요. 근데 폐를 끼치다라는 표현이 무슨 표현이냐면 남의 집에 들어가서 그쪽에서 반기지도 않는데 그 집에 가서 오래 머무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신세를 지다 또는 폐를 끼치다. 그래서 us를 우리 집에서 이렇게 합니다. 그들은 여러 날 동안 우리 집에서 폐를 끼쳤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표현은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이런 표현이 자주 보이는 표현은 아닌데 이런 표현이 나오면 해석이 엄청 까다로워요. 자, 그들은 우리 집에서, us 우리 집에서 여러 날 동안 폐를 끼쳤다라고 또는 우리 여러 날 동안 우리에게 신세를 졌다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경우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신세를 지다, 폐를 끼치다, 이제 그것은 알아서 상황의 문맥에 맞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inflict의 명사형은 당연히 infliction이겠죠. infliction. 이건 뭐 이제 대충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vice란 단어 공부할게요. 자, vice는 1번 있고 2번 있습니다. 1번 있고 2번 있는데 vice 1번은 라틴어에서 vitium, 이게 잘못이라는 얘기입니다. fault. 그래서 vice가 무슨 뜻이 되냐면 도덕적인 악, 도덕적 관점에서 보는 악, 그 다음에 악행 이런 뜻도 있고, 그래서 미덕, 악과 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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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의 반대말 선, virtue, 미덕, 미덕이나 선, 이게 반대말이 됩니다. virtue. 그래서 sink into vice 하면 <clears throat> 악에 빠지다. 물론 여기다 sink 대신에 fall 써도 되긴 되는데 fall보다는 sink가 훨씬 더 뭐라 그럴까, 이 vice란 단어하고 어울리는 동사입니다. 그 다음 이제 2번은 성적인 부도덕, 성적인 부도덕. 그래서 매춘이란 뜻까지 확장이 됩니다. vice가 매춘이란 뜻도 되고, 그 다음에 3번은 성격상의 또는 품행상의, 성격이나 품행에서의 단점, 결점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이런 예문이 나오면은 조심하십시오. Smoking is her only vice. 흡연이 그녀의 유일한 단점이다. 또는 요 vice를 단점해도 되고 나쁜 습관, 나쁜 버릇, 이라고 해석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vice를 때에 따라서 단점이나 습관이라고, 나쁜 습관이라고 또 나쁜 버릇이라고 해석을 해야 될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문장, she has the vice of curiosity. 그대로 직역을 하면 그녀는 호기심이라는 단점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호기심이라는 단점이라고 해석하면 문장이 좀 부자연스럽게 해석이 되니까 그녀에게는 코치코치 캐묻는 나쁜 버릇이 있다. 이 정도로 의역을 해주시면 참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장들 해석하는 방법. 자, 이런 문장 보면 머릿속에서는 무슨 뜻인지 이해는 되는데 막상 말이나 글로 표현을 하면은 그녀는 호기심이라는 단점이 있다. 호기심이 단점일 수는 없죠. 그래서 좀 해석이 이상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말로나 또는 글로 직접 이렇게 해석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예문을 많이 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vice squad라는 용어가 있는데 squad는 분반이죠. 어떤 그 단속반, 무슨 반, 무슨 반 할 때. 그래서 그것은 풍속사범 단속반, 단속반입니다. 단속반. 그 미풍양속을 해치는 사범들 단속하는 반. 그래서 vice squad 이런 표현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이제 vice가 요 vice는 부대통령 할 때쯤에 나왔죠. Vice president, 부대통령 할 때 vice인데 요 어원은 vices입니다. 이게 어원인데 요건 계승이란 뜻을 갖고 있어요. Succession. 그래서 대통령을 계승하니까 부대통령이 되죠. 그래서 요 vice하고는 어원이 달라요. 요 vice는 fault, 잘못이란 다 어원이고 요 vice는 뭐 대리, 부대통령, 뭐 차관할 때 차, 이런 차차, 부, 대리 이런 뜻일 때는 vices가 어원인데 succession 의미를 갖습니다. 계승이라는 의미를 가져요. 그래서 이것이 이제 부, 부 뭐 뭐 또는 뭐 뭐 대리 또는 차, 뭐 이렇게 되죠. 그래서 vice president. 물론 deputy도 부, 뭐 이런 뜻 되는 deputy commander면 부사령관이죠. Deputy commander는 부사령관. 저도 헷갈리는데 뭐가 헷갈리냐. 어떤 경우는 deputy를 붙이고 어떤 경우는 vice를 붙이냐. 이거 좀 헷갈리는데 이거에 대한 어떤 규칙이나 법칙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관용어구를 많이 보셔야 되는데 vice commander는 안 씁니다. Deputy commander예요. 부사령관.
부사령관. 그래서 deputy를 쓰는 게 좋은가, vice를 쓰는 게 좋은가, 이런 것도 많이 보셔야 되겠네요. 이것을 좀 deputy를 쓰는 경우들, vice를 쓰는 경우들을 좀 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시간이 20분이 다 돼서 이 정도로 마무리 짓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vice는 뭐 vice에서는 이 부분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그죠? 이 부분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나쁜 습관이다. 흡연은 그녀의 유일한 나쁜 습관이다. 코치코치 캐묻는 나쁜 버릇을 가지고 있다 하고, inflict에서는 다 중요합니다. Inflict는 독해 지문에 잘 나오는 단어예요. 그래서 inflict. 그 다음 inflict 외우신 김에 이 flict의 의미가 strike입니다. 그래서 profligate라는 형용사도 같이 더불어서 외워두시고, provide for 마련하다, 준비하다. 원래는 provide A for입니다. 원래 아, 요거 해석해갖구나요. Provide가 원래는 준비하다입니다. 그래서 명사형 provision이 되면 예비 식량 따위가 되죠. 준비된 것이니까. 그래서 provide가 원래는 준비하다는 뜻이에요. A for B. B를 위해서 A를 준비하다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근데 지금 이제 provide는 공급하다라는 의미로 쓰이지, 제공하다, 공급하다가 되지 준비하다는 뜻으로는 잘 안 쓰이죠. 근데 provide for의 경우에는 준비하다, 마련하다는 뜻이 되는데 그 준비하다라는 의미가 아직도 살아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제 provision을 보시면 이거 준비 또는 준비, provision 쓰면 비상 식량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provision이라는 단어는 명사에서 보면 준비라는 뜻이 아직도 살아있고 provide는 조금 살아있고, provide라는 단어도 원래는 뜻이 준비하다라는 뜻이라고 알고 계시면, 그래서 provide A to B냐 for B냐 이거 헷갈리시죠? 물론 미국 사람들이 여기다 to 쓰기도 합니다. 요즘 to 쓰기도 하는데 원래는 for예요. B를 위해서 A를 준비하는 거죠. B에게 A를 준비할 수는 없죠. B를 위해서 A를 준비하는 거다. Provide라는 단어도 원뜻은 준비하다는 뜻이라는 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마칩니다.